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번느.
반갑습니다.
네, 네, 반갑습니다.
어느 종목이세요? 네.
번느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4,380원에 10%입니다.
아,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?
화장품 들어가서 4,500원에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았나 싶어요.
네네.
<laughs>
아, 그래? 이런 종목들은 이제 시세가 낮다 이렇게 보면 돼요. 이제 KFT 해가지고 화장품 관련주가 중심이 된 건 맞아요.
네,
최근에 이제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그건 이제 실출의 영향, 그다음에 이제 다변화, 마케팅 채널의 다변화. 이게 이제 중국만 바라봤던 게 동남아, 일본, 그다음에 미국, 캐나다, 그다음에 뭐 베트남, 인도 뭐 이쪽으로 팔로우를 많이 널렸기 때문에 그동안 많이 안 좋았던 게 화장품 관련주였었어요. 한 2, 3년 동안 되게 힘들었지만 지금 이제 기저효과까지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봐도 되고요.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급등주라 그래요. 각이 높죠. 이렇게 보면 올라간 속도가 되게 빨랐어요?
네,
늦었어요? 빨랐잖아요. 그죠?
네, 빨랐어요.
그럼 여기 예, 빨랐죠. 되게 강하게 움직였잖아요. 최근에 한 달 내내 수익률이 되게 좋았어요. 바닥에서 이제 얼마까지 올라왔냐 이렇게 보면 이 종목은 지금 바닥에서 50%가 넘게, 예, 100%가, 50%가 넘게 올랐어요. 바닥에서. 그러니까 2,500원에 2,000원에서 4,500원까지 올라왔으니 이 강하게 움직인 종목이에요. 그럼 우리가 좀 뭘로 보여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제 기술적 분석을 잘해야 돼요.
네, 네.
이런 종목들은 급등주는 5일선 깨지 않아요, 거의. 그렇기 때문에 5일선 깰 때 잘 보고 대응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5일선 살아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더 칠 거예요.
5일선은 얼마로 봅니까? 3,900원?
네, 5일선은 얼마냐라고 했을 때는 이쪽 보면 4,200원 요 라인이 5일선이에요. 근데 5일선 오늘 또 밀렸다가 땡겨놨잖아요.
4,200.
그러니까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면 수익 챙겨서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
예, 예.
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네네.
아직 위쪽으로 한 번 더 있으니까요. 슈팅을 한번.
그게 또, 그것도 한 4,500원, 한 600원 보겠어요?
네, 맞아요. 4,500원 위에.
예, 예.
4,500원이 round figure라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식 팔 때는 여기 보면 그 00단이 떨어지는 게 있죠. 4,500원, 4,000원, 3,500원.
네,
요 라인에 보면 이렇게 4,500원에서 밀리고 찍고 밀리고 또 찍고 밀리잖아요.
네,
여기가 이제 round figure 값이라 그래요.
네,
이걸 이제 밴드라고 하고 이걸 마디라 그래요. 그래서 주가라는 것들은 이렇게 공공단위 심리에서 주가가 움직여요. 그래서 요 자리를 넘어가면 위쪽으로 한 번 더 있고 요 자리가 넘어가면 또 여기 4,500원. 이 구간에서 주가는 이 변동성을 줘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조정을 주고 이 라인을 4,000원을 넘어가면 4,500원 가는 거고 그다음 4,500원을 넘어가면 또 5,000원이 가는 거예요.
네, 네.
근데 요 안에서 이 4,500원 라인 round figure를 넘어가면 이쪽으로 확 열려 있다는 얘기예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멈칫멈칫 하잖아요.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는 튀어넘지 못하면 밀렸다 조정 줄 수 있어요.
못 가요.
그렇기 때문에 4,500원 넘어간다 그러면 수익을 챙겨놨다가 챙겨놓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져요.
예.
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